냉매 누설 차단제의 종류와 특징을 알아보겠습니다. 냉매 누설 차단제는 시중에 두 종류가 출시되어 있습니다. 먼저 슈퍼쿨사에서 출시한 리크스탑 제품입니다. 이 제품은 미세입자가 누설 부위를 막는 메커니즘을 가지고 있으며 형광액이 들어있어 유브이 후레쉬로 누설 부위를 육안으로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사용 방법은 압력으로 넣는 것이므로 진공을 잡은 후에 넣는 것이 좋습니다. 다음은 슈퍼실 제품인데요. 이 제품은 냉매 누설 부위는 결로가 생기는 원리를 이용하여 수분과 만나야 고체로 변하면서 누설 부위를 막아줍니다. 사용 방법은 냉동기 저압에 제품을 연결 후 냉동기를 가동하면 캔이 따뜻해지면서 사이클 내에 흘러들어갑니다. 두 종류 다 칠 마력 미만과 칠 마력 이상에 적용하는 제품이 있으며 사용하신 분들의 후기를 요약하자면 슈퍼실이 평가가 조금 낮다고 하는데 이것은 사용자별 차이가 있으니 참고만 하세요.